안녕하세요, 신학샘입니다. 어, 한국 이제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면서 한국 거리나 교회에 어, 크리스마스 트리가 눈에 띕니다. 이 크리스마스 트리에 이제 별이 아닌 십자가가 달린 것을 이제 종종 보게 됩니다. 어, 신학하는 사람이 볼 때 십자가가 달린 트리는 좀 이상한 모습입니다. 크리스마스 트리의 십자가는 이제 어울리지가 않죠. 예로부터 크리스마스 트리에 십자가가 아닌 별을 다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그 이유들 중 중요한 이유 두 가지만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성경을 근거로 별을 장식하는 전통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 장에 이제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헤롯 왕 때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습니다. 중략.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마태복음 이 장을 보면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베들레헴에서 왕이 태어났다면서 그 왕을 보러 오는데 다름 아닌 별을 보고 왔습니다. 그 별은 아기 예수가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있었고 박사들을 아기 예수가 있는 그곳으로 이제 인도를 한 거죠. 이 구절을 근거로 이 크리스마스 트리에 별을 달아서 이곳은 아기 예수가 있는 곳이라고 한 것입니다. 즉 아기 예수가 함께하는 곳을 상징한 거죠. 이제 두 번째로 또 하나는 베들레헴과 예루살렘, 또 별과 십자가의 의미입니다. 예, 아기 예수가 태어난 곳은 다윗의 동네인 베들레헴이죠. 왕이 살던 지역에 이제 모형론적으로 아기 예수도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것입니다. 별은 왕, 뭐 통치자를 상징하죠. 별이 베들레헴에 있다는 것은 왕이 이곳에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편 예루살렘은 예루살렘 성전이 있으면서 또 이스라엘의 명절 때 제사를 지내던 곳이죠. 명절이 되면 이제 양이나 뭐 제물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모여듭니다. 그곳에서 양을 뭐 바치고 제물을 바치고 예루살 어, 제사를 지냈죠. 훗날 예수 그리스도가 예루살렘으로 간 까닭도 이스라엘 제사 전통에 따라서 본인이 양으로서 제물로 바쳐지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간 것이죠. 베들레헴으로 간 것이 아니었죠.
예루살렘 성전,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 못 박힌 것도 다 그런 전통에 따라서, 진짜 양이 그 전통에 따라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물로 바쳐진 것처럼 똑같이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 매-, 매달려 돌아가신 겁니다. 희생을 한 거죠. 그래서 아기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있지 않고 베들레헴에 있었다. 예, 예루살렘에서 양으로 태어난 게 아니라 베들레헴에서 왕으로 태어난 거다. 그래서 이제 아기 예수의 오심을 기념하는 크리스마스 트리에는 예수가 매달렸던 십자가가 아닌 아기 예수의 위치를 알렸던 별을 다는 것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이유와 의미를 다 깡그리 무시하고, 아, 그래도 난 십자가 달래, 크리스마스 트리에도 십자가 달래 라고 우기면서 크리스, 크리스, 크리스마스 트리에 십자가를 다는 것은 마치 예루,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가 아닌 별에 못 박혔다고 하는 것과 이제 같아요. 생각해보세요. 별에 못 박힌다, 예수 그리스도가. 뭐 별에 못 박히든 십자가에 못 박히든 어쨌든 예수님이 못 박혀 죽은 것은 맞죠. 그러나 별에 못 박힌 예수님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뭔가 좀 이상하죠? 크리스마스 트리 위에 별이 아닌 십자가가 달리는 것도 이제 그와 같이 이상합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크리스마스 트리에 별이, 별이 달리는 이유, 별을 달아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